시내 도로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이치유 교통캐스터가 전합니다.
금요일 아침 출근길 교통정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동서고가도로 외곽으로 진양램프에서 옛 개금요금소 방면입니다. 현재 지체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 도심 방향으로 주례램프에서 주례 방음터널 쪽으로는 소통 원활합니다. 다음은 연제구 중앙대로 시청에서 연산교차로 쪽으로 지나기 수월한 모습이고요. 이어서 부산 진구중앙대로 송공삼거리에서 삼전교차로 방면으로도 지나는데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이번 화면은 충렬대로 미남교차로에서 내성교차로 방면입니다. 현재 이동량 늘어나고 있고요. 더 가서 만덕대로 숙등교차로에서 덕천교차로 쪽으로 아직까지는 지나기 수월하겠습니다. 끝으로 가야대로 개금교차로에서 주례교차로 쪽으로 신호 한두 번에 지나겠고요. 거제대로 거제 해마지역에서 교대교차로 방면으로는 한산한 흐름입니다. 오늘도 규정속도 잘 지키셔서 목적지까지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이치유였습니다.
네, 가을이 되면